저는요, 우리 이 대통령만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고 참 모든 기도를 할 때나 뭐 할 때나 여러모로 많은 참 나라 역사에 대해서 기도를 많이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김혜경 영부인 되신다 그랬잖아요.
네.
잘하실 겁니다. 정말로 서민적으로. 전 또 눈물 나올라 그래요. 또 나 수건 갖다 줘요. 또 눈물 나올라.
안녕하세요.
네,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어.
오늘 날짜 양력 6월 16일인데요.
네. 6월 16일.
네. 이제 6월 3일 날 이제 대선이 있었잖아요.
네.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21대 대통령으로 이재명 후보가 이제 대통령으로 당선이 됐습니다.
네.
네, 선생님께서 지금까지 몇 년 동안 이재명 님이 이제 대통령이 된다 계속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실제로 이제 당선이 됐잖아요.
네. 네.
오늘 준비한 주제는 이재명 대통령님의 앞으로의 운명과 미래 한번 예언을 해보면 어떨까?
네. 네. 앞으로 운명, 미래. 참 그렇습니다. 첫째는 우리 이재명 대표님한테 축하를 먼저 드리고, 저도 참 많은 축하를 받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당선 축하와 여러모로 미래에 대해서 했던 말 그대로라고 많은 성과 받고 많은 감사의 문자를 많이 받았습니다. 우리 피디님도 고생하셨어요. 프로그램마다 참 영상 찍어서 아니라고. 근데 앞으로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요, 정말로 서민 쪽으로 첫째 외교나 한반도 쪽으로 잘할 겁니다. 잘하고 여적 살아나오면서 살아나온 길 되돌아보면서 참 그동안에 많은 핍박과 그다음 피살도 당하셨고 몸에 아픈 상처 받았던 것만큼 마음은 고생했던 것만큼 더 침착하고 미래적으로 하나의 지도자, 미래적으로 역사에 대해서 많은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참 리더가 강하게 그럼 잘 해나가시고 여러 국회 이당 저당 참 평가 놓지 않고 여러모로 잘 하실 거고, 또 첫째는 아픈 상처 서민 쪽 많이 오르만지실 거고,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 기업들, 그룹들 많은 참 소통에 아픈 마음 어루만져서 용기와 나날이 앞날의 발전을 시켜주시고 잘 하실 겁니다. 그리고 참 외교적으로나 한반도 쪽도 참 알아주실 겁니다. 알아주시고 우리 이 대통령 앞날에 참 그렇습니다. 지금에 가서 이 설거지 흙탕물 쓰레기 나라 만들어 놓은 걸 다 바로 잡고 바로 이거를 바로 세우고 설거지 해 나가려면 1년은 무척 고생하실 겁니다. 정말로 고생 많이 하시고 6년도 하반기가 되면은 좀 낫습니다. 근데 그동안에요, 제가 어려운 시기는 말씀을 드려야 돼요.
그때도 참 4년도에 가서 1월 초에 좀 큰 위기가 있다 그랬는데 어려움을 당하셨잖아요. 근데 7월 중순 지나서 8월달가량은요 또 매사를 조심해야 됩니다. 하여튼지 간에 보호조가드 방패막이 기둥 단단히 세워야 됩니다. 정말 단단히 세워야 됩니다. 정말로 경호원들 잘 투입해야 됩니다. 인간이 너무 노리고 있습니다. 너무 노리고 있고요. 제가 꼭 이거는 부탁하고 싶습니다. 저는요, 우리 이 대통령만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고 참 모든 기도를 할 때나 뭐 할 때나 여러모로 많은 참 나라 역사에 대해서 기도를 많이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김혜경 영부인 되신다 그랬잖아요.
네.
잘하실 겁니다. 정말로 서민적으로. 전 또 눈물 나올라 그래요. 또 나 수건 갖다 줘요. 또 눈물 나올라. 서민적으로나 애교적으로나 남편 내조 컨트롤, 자녀들 컨트롤, 또 청와대에서 영부인 역할 하시면서도요. 영부인 역할 하시면서도 참모들에게 소통에 대화 참 아니야말로 잘할 때는 부하게 잘했다고 보는데요. 잘하실 겁니다. 정말로 서민적으로 알뜰하게, 너무너무 알뜰하게 내 집 살림보다 청와대 살림 더 잘할 겁니다. 정말로 아껴가면서 더 잘할 겁니다. 더 잘하실 거고 참 지금에 가서 영부인 돼서 한 발짝 한 발짝 걸음걸이 발자국 보니까 정말로 여성스럽고 가정교육이 너무 탄탄했습니다. 정말로 보기 좋습니다. 꼭 진짜 몇 년을 두고서 우리 이재명 씨 위대한 승리 앞으로 한다, 안간 쓴다, 참 용이 여의주 문다, 안간 쓴다 했는데 정말 오늘날에 이 꿈이 성과가 이루어진 것 같는데요. 정말 너무 고생이 앞으로도 많습니다. 그러나 아주 지도자답게 리더십이 강하고 우리 이 대통령 단단하고 강한 마음, 침착한 마음 하나하나 더 침착하게 컨트롤해서 잘해 나가실 겁니다. 이 나라 그러시고 이 다음에 대권에 또 민주당에 잡게 되면요, 그때 가서는 나라가 안정이 됩니다. 안정이 되고 또 여러모로 물론 세계 나라 더 소통을 해야 되겠지만요. 첫째는 일본과 미국과 중국과 러시안, 카나다 계통으로 모두 소통의 대화를 하셔갖고 우리 한국에 다시 새로운 발전과 이목이 받으실 겁니다. 받으실 거고 이번에 자녀 때문에 혼살하는데 참 어렵게 넘어간 거 압니다. 참 그래도 표현 하나 변하지 않고 굳굳하고 단단하게 아빠로서 참 침착하게 잘하신 줄 압니다. 그리고 우리 김혜경 영부인, 나 왜 이렇게 자꾸 여기만 얘기하면 이렇게 마음이 아픈 눈물 나.
<laughs> 그러니까요.
자꾸 나요. 우리 대통령 엄마가 실려서 이래요. 아유, 아유. 내 새끼 내 새끼 잘한다면서 내 새끼 그냥 아유, 아유. 조상에서 도웁니다. 조상에서 도우시고요. 제가 이 말씀은 안 할라 했어요. 저 근데 안동 갔다 왔어요. 총룡산에요. 길을 받고요. 고조 할아버지 선산에서요. 제가요 이재명 씨가 태어났다고 여기에서 대통령 만든다 그랬어요. 고조 할아버지 선산하고요 청룡산하고 마주보고 계시잖아요. 청룡산의 그 명기가 대단했어요. 산의 운기가. 그리고 고조 할아버지 그 밑에 아버님 부모님 선산 계시잖아요. 저 거기 갔는데요. 양쪽으로 다 사과밭이에요. 사과밭이고 골목은 좁아도요. 밤 9시 넘어서 갔습니다. 인간 눈에 띌까봐. 가가지고 그때 선산 훼손해 놨을 때 갔습니다. 그래갖고 제가 산바람 맞고 왔어요. 맞고 오고 그 다음에도요. 참 총룡산에 가서 기도 몇 번 하고 왔습니다. 다리 건너서 선산 가잖아요. 그리고 다리 건너기 전에 낙동강 물줄기에서 요양제 모시고 그러고 왔지만요. 정말 즐거웠어요. 누가요 하라 시킨다고 이렇게 하지 못해요. 억지로 못해요 저. 근데 나라가 너무 어지럽고 우리 대해서 이 나라 바로 안 잡으면 나라 큰일 난다. 우리 후손들 큰일 난다. 이만뿐이고 너무 우리 이 대통령은 생각하면 마음이 아파요. 저도 제 자신도 모르겠어요. 저도 건강치는 않는데요. 아픈 것도 어디로 다 가고 없어요. 그리고 선거 전에도 참 여러 산으로 팔도명산으로 기도 많이 다닙니다. 근데 지금은 청와대 그 산 줄기가 삼각산, 인왕산, 북악산이잖아요. 북악산 줄기에서 북한산 줄기에 북악산인데 그 명산이 복동이 산이잖아요. 근데 간절로 어디로 참 조금 나쁜 운기가 뭐도 뭐 있는데 그 운기를 좀 털어냈으면 좋겠는데 마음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그래서 청와대 안정을 시켜가지고 청와대에서 운기 보시고 이 다음에 나라의 왕의 자리는 조선시대 조선의 왕으로 돌아간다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정동년이 돌아와야 나라가 편하다고 그랬어요. 평화를 이룬다고 그랬어요. 근데 정치성 가진 사람이 바로 앞에 있어요. 맨날 정치 정치 그랬어요, 제가. 그래갖고 저는요 나라 역사에 대해서 크게 모르는데 신명에서 나오는 대로 합니다. 나오는 대로 하는데 정말로 우리 이 대통령 잘하실 겁니다. 정말로 잘할 겁니다. 이목 받을 겁니다. 그래도 니당 내당 해갖고 이거 그 판에 있더라고요. 다녀보면.
그런데 정말로 잘 하실 거고, 첫째는 건강 잘 관리하고 건강 잘 챙겨주세요. 챙겨주시고, 제가 유세장에서나 어디서나 볼 때 그 모르는 사람하고 악수 같은 거 거절하고 할 때 정말로 저 박수치고 있어요. 박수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물론 단단하게 잘 해주실 겁니다. 경호원 보조가드들이 다. 그러고 앞으로도 방패막이가 더 단단하게 들어서리라고 봅니다. 사람이요 너무 뛰어나고 너무 지혜롭고 너무너무 감당이 상대방이 안 되면 옆에 사람을 꼭 그렇게 해치고 징구렁이 넣어갖고 죽이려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나 그동안에 여러모로 사법리스크다 뭐다 뭐 법인카드다 뭐다 자녀의 뭐다 참 마음고생 몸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내리는 이재명이 청룡산의 고조 할아버지 산소에서요 이재명이가 기를 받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자녀도 좋은 운기가 있을 겁니다. 있을 거고, 제가 안동으로 다 다녀왔어요. 그래서 청룡산에 가서 참 대단한 운기를 받고 꿈으로도 좋은 꿈 선명 많이 받았습니다. 많이 받았기 때문에요. 틀림없이 영부인 된다는 거는 자부했습니다. 대통령 된다는 건 자부했습니다. 그러니까 저 고객들이 그랬어요. 어떻게 이렇게 단정을 지냐고. 아, 신에서 나오는 대로 하지 무슨 단정이냐고 이렇게 했습니다. 하니까 앞날에 날로 날로 소통에 대화 건강하시기 바라고요. 우리 김혜경 영부인 건강관리 잘하시고, 이 대통령하고 김 영부인만 생각하면 이렇게 눈에 눈물이 아버서 버려요. 이렇게 너무너무 아버서요.
그러니까요.
자녀 얼굴 잠깐 나오는데 참 아드님 인물 좋대요. 우리 든든하고 울타리 방패막이 아들 기둥 아주 대들보 아들도 또 계시고 하니까 대통령 참 훌륭하고 정말 나라의 역사에 미도심이 강하고 단단하고 굳굳하고 생존의 지도자. 절대 제가 그랬어요. 용이 개천에서 용이 나면 그 개천을 버리지만 이재명이만큼은 그 개천에 바다와 용을 만든다 그랬습니다. 하는데 정말로 잘하실 겁니다. 잘하실 거고 너무너무 설거지할 때가 많습니다. 이거 뭐 아니야말로 뭐 이낙연에서 보통 뭐 민주당의 흙탕물 만들고 이 개판 정치인이 뭐쩌니 하고 참 여러모로 윤석열이 그래놨지 뭐 이명박이 뭐 이 4대강 한다고 또 그래놨지 뭐 박근혜 그래놨지 윤석열이 완전히 구정물탕 뭐 나라 완전히 쓰레기장으로 다 망쳐놨지. 그러니 이 나라를 바로 세우고 바로 안정을 하시려면 고생 너무 많이 하실 겁니다. 설거지 너무 많이 하실 겁니다. 근데 민주당에 우리 국회의원들하고요 장관님 잘 투명해서 대통령이 잘 하실 겁니다. 또 기둥이 단단해요. 그리고 민주당에 또 똑똑한 분 많고 하니까 대통령 저는 딴 거 부탁하고 별로 하고 싶지, 잘 하실 거니까 하고 싶지 않는데 앞으로 건강, 이 7월 중순 넘어서 양력으로 말씀드립니다. 중순 넘어서 8월 달까지는 매사를 조심하세요. 올가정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심하시고 나면 6년도에 가서는 좀 낫습니다. 이제 인간도 바람이 좀 차고 나아지고 또 윤석열이 구속돼버리고 나면 나아집니다. 김건희 구속되고 나면 나아집니다. 하니까 좌우지간에 6년도 초반가장은 고생 많이 하십니다. 후반이 되면요, 이제 조금 한숨 들이쉬고 내쉬고 하니까 영양가 있는 식사 복용 잘 하시고 우리 김혜경 씨 소통 잘 하실 겁니다. 영부인 역할 잘 할 겁니다. 정말로 탄탄하게 잘 할 겁니다. 이기호 여사님 묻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박지원 씨가 김대중 선생님 대통령 모신 것 같다 그랬잖아요. 저도 꼭 그래요. 김대중 선생님, 노무현 선생님 생각밖에 안 나요. 정말이지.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4.19다, 12.12 사태, 광주 사태다. 이번에는 계엄령 내란이라 군사동원하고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나라가. 응? 이 나라를 민주주의를 얼마나 평탄하고 단란하고 우리 젊은 청년들 발전시켜서 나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나라를 이 모양 이 꼴을 만들고 우리 청년들 고생을 시키고 우리 엄마들 자녀들 낳아가지고 군대 보내놓고 근무 잘하고서 나라 일꾼 돼서 몸바치기 바라는 자식들을 갖다가 어디다가 군사 동원을 시켜가지고 내란이야 계엄령을 선포합니까? 이거는 있을 수 없어요. 응? 하니까 젊은 애들이 무슨 뻔을 보겠어요. 우리 고고생들 특히. 그러는데 우리 대통령이요, 그거 수습을 나가려면 고생 많이 할 겁니다. 저 너무 마음이 아파서 더 이상 말을 못하겠습니다. 정말 잘하실 겁니다. 힘내고 늘 꿋꿋하게 당의 식구들하고 소통에 대화 많이 하시고 유승민 씨 앞으로 존경합니다. 유승민 작가님 존경합니다. 박지원 참 고생 많이 하시고 여러분들 다 고생 많이 하셨어요. 민주당에. 아바피 제가 이름은 다 못 부르겠네요. 특히 뭐 박찬대고 뭐 참 소병훈이고 정은정 씨고 추미애 지금 의원님 아주 똑똑하시잖아요. 국회의원 6차선이잖아요. 앞으로 큰 인물 얻는다고 봅니다. 늘 건강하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고 잠을 푹 잘 주무세요. 건강 항상 쉼을 잘하세요. 휴식을 잘 하셔야지 건강하십니다. 발자국 뛰는 데마다 단단하고 굳굳하게 뛴 것 같지만요, 굉장히 몸이 보다 때는 피로가 쌓여 있습니다.
좋은 성과에 날로 발전을 기원드리고 더 강하고 더 단단하고 리더십이 강하고 하신 우리 대통령 건강에 기원드립니다. 우리 영부인 기원드립니다.